여기는 제주도 어리목 주차장입니다.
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무시하려고 하지 말아요.
네, 한라산 어리목 산죽은 키가 작아요. 가봐봐. 키가 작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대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
가도 가도 산죽인데 산죽 키가 적적하네요.
나를 보고 우는 늑대 울음소리는 뭘 말하려는 건지 알아요.
신기하죠? 네. 네, 여기가 어리목 산 입구에는 970이었었는데 지금 1133m입니다.
그의 왼쪽 깊은 산속 숨소리와 바람의 빛깔이 원치 않아요.
그래서 지금도 산죽이 많아요. 한번 보세요. 아, 계속 산죽입니다. 오늘 등산객도 많네.
바람의 아름다운 저 빛깔이
월요일인데. 오늘도 즐겁게 보내세요. 어리목 등산하다가 1144m 지점에서 한라산을 보는 광경입니다.
얼마나 크게 될지 나무를 베면 알 수가 없죠.
한번 보세요. 네, 클로즈. 네, 초모 39.
서로 다른 피부색을 지녔다 해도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죠. 바람이 보여주는 빛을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눈이 필요한 거죠.
어승생악, 어승생악,
아름다움이 세상 함께 걷다면
한라산, 한라산.
어렵다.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어.
아, 아이씨, 왜
네, 한라산 어리목, 여기가 제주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오늘 청안개 좀 끼었네요. 네, 여기가 1178.